안녕하세요. 새치현진티비입니다. 오늘은 핵초보도 따라할 수 있는 정말 초간단인 비밀방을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제가 지금 이렇게 짓고 있는 것처럼 그냥 간단한 네모난 공간을 만들어 줍니다. 정말 간단하게, 간단하게. 일단 이거는 그냥 집 말고요. 그냥 공간만, 여러분들은 집을 만들어서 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일단 짧은 방송 시간을 위해 그냥 네모난 공간만 만들겠습니다. 뿅! 자, 거의 다 만들었습니다. 네, 이렇게 네모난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요. 일단 저는 바다 랜턴을 좀 설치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요, 준비물은 정말 간단해요. 이 침대 하나만 있으면 돼요. 참나무 일단 여기 두 칸을 뚫어줍니다. 위로 올라가시고요. 이걸로 이렇게 칼 쌓아주시고요. 여기는 하지 말고 침대를 설치하세요. 그 다음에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다시 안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이건 다시 부숴주세요. 그럼 비밀방 완성! 어, 보세요. 그냥 일반 사람이 들어와서 이렇게 하면요, 모를 거예요. 다 탐나온색이라서. 하지만 시간이 밤이 되면요, 다시 시간에 그리고 여기로 올라가면요, 어? 침대가 파괴되었습니다. 뭐죠? 뭐, 침대가 파괴되었습니다 같은데 다시 설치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렇게 설치하시면 안 되고요. 하나 내려서 침대가 왜 파괴되었다는 거지? 이상하네요. 음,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하면은 아, 너무 멀리 있군요. 침대가 파괴되었다네요? 네, 원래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일어나줘야 되는데, 네, 그러면은 이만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 겁니다. 하겠습니다. 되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 꾹꾹.